자 신성 델타 테크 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 초입니다. 오늘도 신고가를 기록해 주면서 연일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데요. 아직 우리의 목표가까지는 멀었다는 얘기입니다. 최종 목표가 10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100만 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뉴스에 나온 정보만 여러분들이 받아가지고는 도저히 이 목표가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상온 초전도체로서의 가능성에 대해서 미국 물리학회에서 3월 달에 발표를 한다는 얘기예요. 이 정보를 마스터체가 입수를 했고, 지금 제 회원들에게만 이 정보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텔레그램 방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여의도에서만 돌고 있는 특급 정보, 고급 정보, 제가 입수한 정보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신성 델타 테크 최종 목표가까지 함께 가는 겁니다. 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모든 신성 델타 테크 관련된 정보를 받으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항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만 문자 주시면 텔레그램 방 링크 보내드리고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상온초 전두체로서의 가능성이 얼마나 많은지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해드릴 테니까 한분도 빠지 마시고 꼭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고 최종 목표가 100만원까지 함께 가는 겁니다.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 또는 입장이라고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미국 물리학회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요. 3월 8일부터 4일까지 세미나가 발표 예정인데, 지금 어떤 발표냐, PCPO SOS LK99. 이거에 대한 초전도체 특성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이거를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3월에 지금 3월 4일부터 8일까지 미국에서 세미나를 하는데 미국 물리학회 홈페이지에 등록이 됐고요 신흥 초전도체의 효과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돼 있고 PCPOSS LK99의 새로운 명칭이죠 여기에 초전도체의 특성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발표될 것인데 여러분께 제가 지금 입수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만 알고 계셔야 신성델타테크로 우리만 크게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고생 많이 했어요? 그동안 고생 많이 하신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진짜 크게 수익 날수 있도록 제가 입수한 정보 알려드릴 건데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자, 나는 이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010 2 20... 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숫자 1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입수한 특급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미나에서 발표하게 될 내용과 상당히 관련이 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신성 델타테크가 주가가 20만원 30만원 갈수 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들어있다는 얘기에요 여러분들 엄청난 소재정보고요 절대로 이거 여러분만 알고 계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24시간 핸드폰 열어낼테니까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만 보내달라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 미국에서 어떤 발표가 이루어질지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 힌트를 제가 드릴 테니까 꼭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01027493467 간단하게 숫자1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새로운 결과가 나왔다. LK99 초전도체 맞다 이런 뉴스가 나왔죠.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과연 어떤 정보가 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신성 델타 테크 지금 초전도체 이슈가 되고 있느냐 지금 여의도에서는 이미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엄청나게 중요한 정보고요 조만간 신성이 10만원 넘어서 20만원까지 갈수 있는 그런 재료가 떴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 재료를 여러분들께 무조건적으로 공개할 수는 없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49-3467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이 고급 정보 여러분들께 알려 드리겠다는 얘기예요. 자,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달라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의도에서 돌고 있는 특급 정보. 지금 신성 델타 테크 LK99 관련해서 엄청난 재료를 제가 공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절대 아무하고나이 정보를 공유해서는 안 되고요. 여러분들 혼자만 꼭 알고 계시고 이거는 제가 엄청난 그 로비를 해서 알아낸 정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암호하구나, 공유를 절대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 1 0 2 7 4 9 3 4 6 7로 간단하게 숫자 1, 숫자 1 문자 보내주시고, 초전도체! 왜 성공할 수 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고급 정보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중국에서 LK99 따라했다가 진짜 되네. 이런 뉴스가 작년에 나왔었죠. 중국에서는 이미 이 LK99에 그 가능성에 대해서 알고 있고요 중국 뿐만 아니라 유럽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이것이 한국에서 성공하면은 자기네들이 쪽팔리기 때문에 이거를 공개 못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LK-99란 엄청난 상온초전대체를 우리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힘을 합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지금 LK-99가 실제로 상온 초전도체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지금 가치 평가를 못 받고 있는 이유는 중국, 유럽, 미국에서 한국에서 성공을 해 버리면은 한국에서 노벨상을 탈 거기 때문에 지금 겁먹고 있는 것뿐입니다. 여러분들 신형 델타테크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지금 LK99 관련해서 퀀텀 에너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주가는 30만 원, 40만 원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그 이유를 반드시 알아가시길 바라겠고 절대 시장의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들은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셀트리온이 개 잡주였던 적이 있어요. 셀트리온의 이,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성공 못한다. 이런 얘기를 했던, 구, 시장에서 90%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엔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셀트리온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과거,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신논 델파테크, LK99, 컴퍼니언드 연구소, 어떻게 성공하는지 지켜보시기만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빠르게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010-274-3467로 간단하게 숫자 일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를 보내시고, 고급 정보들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